대한민국 네이션 탐사 프로젝트. 이번 시간은 예고해드린 대로 본 시리즈의 제목 네이션 탐사 프로젝트에 걸맞게 계몽주의가 네이션 성립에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어진 여정에서 청자 여러분은 얼핏 보기에 네이션과 직접적 관련이 없어 보이는 장면들을 지나오셨을 것입니다. 고대의 시민 개념, 로마법, 중세 질서 변화, 그리고 계몽주의 사상 자체에 대한 비교까지 각각은 따로 떨어진 이야기처럼 보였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마도 느끼셨을 겁니다. 우리의 시선이 점점 네이션의 본질, 그 핵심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네이션이란 무엇이며 어떤 철학적 역사적 토대 위에 구축될 수 있었는가? 이 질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계몽주의가 인간의 권력, 공동체를 어떻게 재정의했는지를 반드시 살펴봐야 합니다. 이제 네이션을 가능하게 만든 근대 정치 사상의 진화, 그 마지막 퍼즐을 맞추러 가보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사실 유럽은 인류 문명 가운데서도 드물게 국가를 당위적 존재로 보지 않은 문명이었습니다. 고대 그리스가 민주정을 실험할 수 있었던 것도 국가가 신성하거나 절대적 존재가 아니라 시민들이 만들어내는 하나의 공동체적 장치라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로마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왕조적 혈통이나 신의 명령보다 권력을 어떻게 구성할 것인가, 누가 어떤 권한을 가져야 하는가, 법이 무엇을 보장해야 하는가를 끝없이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이 전통은 서로마의 붕괴와 함께 크게 흔들립니다. 로마가 남긴 정치적 실험 위에 등장한 것은 게르만 전사 집단의 왕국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새로 들어선 게르만 왕국들은 자신들의 지배를 정당화할 이념적 기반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중세적 의미에서의 국가란 태어나면 당연히 존재하는 것이다 라는 관념을 의도적으로 구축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작업을 가능하게 해준 결정적 파트너가 바로 교회였습니다. 교회는 사회 질서를 유지하고 군사적 보호를 얻기 위해 왕에게 대관식과 같은 종교적 의식을 부여했습니다. 이 의식은 왕권의 신적 권위를 덧씌웠고 왕국을 하나님의 질서 안에 있는 당위적 정치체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점은 교회조차 로마적 질서 전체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교회법, 로마법에서 유래한 각종 관습법, 시민적 전통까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중세 유럽은 국가를 당위로 보려는 왕권, 로마적 법질서를 지키려는 교회, 지역 공동체의 자유를 수호하려는 자유민 사이의 삼중적 긴장이 끝없이 이어지는 구조가 됩니다. 이 긴장은 단순한 중세 정치 갈등이 아니라 근대 국민국가, 이른바 네이션이 등장할 수 있었던 핵심 토양이 됩니다. 이러한 중세적 긴장은 동로마 제국 붕괴 이후 서유럽으로 대거 유입된 그리스 학자들에 의해 다시 한번 거대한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콘스탄티노플이 함락되자 수많은 학자들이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의 원본 사본, 그리고 그들만의 해석 전통을 서유럽으로 가져왔습니다. 이른바 그리스 철학의 재도입은 정치란 무엇인가, 국가는 어떻게 구성되는가라는 질문을 단지 신학적 중세적 논쟁에서 벗어나 고대적 사유의 깊이로 다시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중세 천년 동안 지속된 왕권, 교회, 자유민의 삼중적 긴장은 단순한 권력 다툼이 아니라 국가의 본질을 재구성하려는 철학적 투쟁으로 변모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역사적 순간에 처음으로 국가를 새롭게 설계할 수 있다는 생각을 명확한 이론으로 제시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가 바로 니콜로 마키아벨리입니다. 유럽 정치사에서 마키아벨리가 혁명적으로 평가받은 이유는 단지 권모술수를 말했기 때문이 아니라 국가를 인간이 재구성할 수 있는 구조물로 파악한 첫 근대적 정치 사상가였기 때문입니다. 군주론에서 그는 새로운 국가를 세우기 위해 지도자가 가져야 할 냉철함, 단호함, 결단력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대중이 오해하듯 마키아벨리의 사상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로마사 논고에서 그는 전혀 다른 차원의 관점을 제시합니다. 결국 국가를 구성하는 주체는 군주가 아니라 시민이다. 그리고 중세적 계층 갈등, 로마 공화정의 권력 분립과 견제 구조를 결합하여 권력 주체들 사이의 긴장과 대립이야말로 국가를 가장 건강하게 유지시키는 힘이라고 주장합니다. 이는 단순한 현실주의가 아니라 국가를 인간이 만든 구조물로 보고 그것을 설계 조정할 수 있다고 본 근대적 국가관의 시작이었습니다. 마키아벨리가 처음으로 이런 혁명적 사상을 열어젖히자 이 발상은 이후 사상가들에게 엄청난 모티브를 제공했습니다. 그 상상을 실제 이론으로 완성된 저술까지 끌어올린 인물이 바로 토머스 홉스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홉스는 절대 왕정이 가장 강력하던 시기의 사람이었고 스스로를 명백한 왕당파로 인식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중세처럼 왕권을 신성하거나 당위적 존재로 보지 않았습니다. 국가란 인간이 만든 계약의 산물이라는 관점에서 출발했습니다. 이 때문에 홉스는 오히려 왕당파 내부에서 극심한 비판을 받았고 심지어는 그의 사상을 왕권을 파괴하는 위험한 이론이라고 규정한 이들에 의해 살해 협박까지 받을 정도였습니다. 홉스는 그의 대표작 리바이어던에서 모든 인간은 태초부터 자연권을 가지고 있다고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자연권을 각자가 마음껏 누릴 수 없는 자연 상태였습니다. 그곳에서는 인간들끼리의 충돌과 불안, 끝없는 의심과 폭력의 위험이 상존하기 때문에 오히려 자연권을 제대로 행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홉스는 인간이 자신의 자연권을 대리해줄 존재, 질서를 유지해줄 존재에게 위탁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회계약론의 핵심입니다. 여기까지는 왕당파도 받아들일 수 있는 논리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홉스가 던진 결정적인 전환점은 바로 이 다음에 나옵니다. 그는 자연권을 위탁받은 절대자에게 그만큼의 막대한 의무를 부여해버렸습니다. 즉 군주는 단순한 지배자가 아니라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장해야 하는 책임의 주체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동양의 맹자에 비견할 만한 사상의 혁명적 전환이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의 인간관은 정반대였습니다. 맹자는 인간은 본래 선하다 하였고 그렇기 때문에 군주는 백성의 성장을 돕고 덕을 실천해야 한다 하며 의무를 다하지 않으면 폐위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반면 홉스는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을 주장했고 그렇기 때문에 군주의 의무는 인간의 선함이 아니라 혼란을 방지해야 한다는 계약적 필요성에서 나왔다고 했습니다. 이는 동양의 순자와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습니다. 결과만 놓고 보면 두 사람 모두 통치 권력은 반드시 의무를 동반한다는 동일한 결론에 이르렀지만 그 사상적 경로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 지점에서 근대적 국가, 네이션의 사유 토대가 준비되기 시작합니다. 홉스는 여기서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국가를 인간의 계약으로 이해하는 관점을 종교 영역에도 적용했습니다. 특히 그가 프랑스 망명 시기 경험한 가톨릭 교회의 강한 권위주의 그리고 세속 권력에 깊숙이 개입하는 모습을 보며 교회가 국가 권력을 넘어서는 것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 사고방식은 당시로선 매우 위험한 발상이었습니다. 국가와 종교의 결합이 당연한 시대였기에 홉스의 정교 분리적 상상은 곧바로 종교적 공격의 표적이 됩니다. 많은 이들이 그를 국가를 신보다 위에 두는 무신론자라고 공격했고 그는 스스로 무신론자가 아님을 변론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홉스가 신을 부정한 것이 아니라 정치의 합리적 재구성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 종교의 절대적 권위를 정치 영역에서 분리시키려 했다는 점입니다. 그가 남긴 국가에 대한 사유는 이후 사상가들에게 결정적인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특히 존 로크와 장자크 루소, 우리가 흔히 계몽주의의 핵심으로 기억하는 사상가들에게 홉스의 사유는 강력한 자극이 되었습니다. 로크에 들어서면서 사회계약론은 비로소 근대적 모습을 갖추기 시작합니다. 로크는 홉스처럼 인간이 자연 상태에서 충돌한다고 보았지만 동시에 인간은 이성적으로 협의하고 판단할 능력을 가진 존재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이성적 능력이 있다 해도 이익이 충돌할 때는 언제든 대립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로크는 국가의 기원을 폭력을 막기 위한 단순한 위탁으로 본 홉스와 달리 이익의 충돌을 중재하고 공정한 판단을 대신해줄 장치로 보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로크는 매우 중요한 요소를 하나 더 추가합니다. 그는 인간이 위협을 당할 때 국가든 개인이든 누가 위협하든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처벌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즉 공권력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할 때 자연권에 속한 처벌권이 다시 발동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정당방위를 극도로 좁게 인정하는 한국 법체계와 비교하면 매우 대조적 사고방식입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이 한국과 유럽이 법을 보는 관점이 얼마나 다른지를 보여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편 로크가 제시한 가장 혁명적 개념은 바로 재산권입니다. 그는 자연은 공동의 소유지만 여기에 노동이 들어가면 그 결과물은 개인의 정당한 사유재산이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노동이 곧 재산을 정당화한다는 사상은 근대 자본주의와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핵심 원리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크에게 자연권은 영구히 국가에 위임되는 것이 아니라 조건부 한시적 위임입니다. 국가가 개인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지 못하거나 오히려 그 권리를 침해한다면 국민은 정권을 교체할 정당한 권리를 갖게 됩니다. 홉스도 통치 실패 시 권력 교체의 가능성을 언급했지만 그 기준을 생명보호 실패에만 두었습니다. 반면 로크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재산권 보호 실패 또한 정당한 저항의 이유라고 보았습니다. 이 지점에서 로크는 현대 국가가 반드시 수행해야 하는 재산 보증 기능 그리고 법치주의의 핵심 원리를 선명하게 제시한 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발전한 사회계약론을 전혀 새로운 방향으로 이어받은 사람이 바로 장자크 루소입니다. 루소는 단순히 국가의 기원을 설명한 것이 아니라 국가의 주인은 누구인가라는 근본 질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는 이 질문에 대해 국가의 주인은 인민이며 정치 권력은 인민주권에서 나온다. 즉 인민주권설을 주장함으로써 우리가 오늘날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국민주권론의 사상적 토대를 완성했습니다. 근대 민주국가로 이어지는 가장 중요한 개념이 바로 이 루소에게서 등장한 것입니다. 그러나 루소의 사상에는 또 다른 강렬한 측면이 있었습니다. 인간 불평등 기원론에서 루소는 사유재산을 인류 대불행의 출발점으로 규정했습니다. 사유재산이야말로 인간을 타락시키고 불평등을 고착화한 거대한 사기라는 것입니다. 이는 로크의 노동이 재산을 정당화한다는 사상과 정면으로 충돌하는 지점입니다. 그리고 사회계약론에서 국가는 개인의 욕망의 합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공유하는 일반 의지를 실현할 때 정당하다라는 매우 독특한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문제는 바로 여기서 등장했습니다. 일반 의지는 공동체 전체의 이성적 판, 판단이라는 점에서 공공선 개념을 발전시킨 사상이었지만 동시에 권력자가 악용하기 딱 좋은 구조적 취약성을 가진 개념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무엇이 일반 의지인가의 규정 권한을 정치 권력이 독점하는 순간 인민의 이름으로 인민을 억압하는 역설적 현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루소 루소의 영향을 강하게 받은 프랑스 혁명기 자코뱅 독재, 그리고 십구 세기에서 이십 세기의 여러 네이션 국가들에서 인민의 이름으로 인민의 권리가 침해되는 아이러니가 반복되었습니다. 결국 루소는 근대 국민주권의 철학적 아버지이자 동시에 권위주의적 네이션의 아이러니를 촉발한 사상가라는 독특한 위치를 갖게 됩니다. 마키아벨리, 홉스, 로크와 루소를 거치며 국가는 당위적 질서가 아니라 인간이 만든 인위적 공동체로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계몽주의라는 지적 폭발이 일어나면서 네이션이 탄생할 철학적 기반이 완전히 갖추어지게 됩니다. 계몽주의는 단순히 이성을 강조한 철학운동이 아닙니다. 인간의 권력, 사회, 국가를 바라보는 근본적 관점을 다시 설계한 사상적 혁명이었습니다. 이 사상혁명이 없었다면 오늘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네이션은 성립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계몽주의는 네이션에 어떤 결정적 기여를 했을까요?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인간의 동등성이라는 개념의 탄생입니다. 중세와 고대의 인간은 신분, 출생, 종교에 따라 서로 다른 본질을 가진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귀족과 평민, 성직자와 속인은 서로 다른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계몽주의 사상에서는 인간은 누구나 동일한 이성적 능력을 가진 존재, 즉 보편적 인간이 됩니다. 이 보편적 인간이라는 개념이 등장해야만 국민이라는 공동체 구성원이 가능해집니다. 둘째, 권력의 정당성을 재정의했습니다. 계몽주의는 정치 권력이 더 이상 종교나 전통에서 나오지 않는다고 보았습니다. 권력의 정당성은 지배받는 사람의 동의, 국민의 합의에서 나온다고 선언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근대 국가의 핵심 원리인 국민주권의 탄생입니다. 셋째, 공공성이라는 새로운 차원의 공동체 의식이 등장합니다. 루소가 만든 일반 의지 사상은 계몽주의 시대의 정치 사상가들에 의해 정치적 개념으로 발전했습니다. 국민은 단순한 개인들의 집합이 아니라 공동의 법과 제도, 공공의 목표를 공유하는 이성적 집단이라는 인식입니다. 이 공공성이 있어야만 국민이 단순한 인구 집단이 아니라 정치적 공동체, 네이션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모두 계몽주의에서 비로소 완성됩니다. 그리고 이 순간 국가를 구성하는 원리가 이전과 완전히 달라집니다. 더 이상 국가는 왕조, 혈통, 신성이 아니라 동등한 인간들이 스스로 만들어낸 주권 공동체, 네이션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계몽주의는 네이션에 탄생할 사상적 주권을 가장 확실하게 갖추어준 지적 혁명이었습니다. 네이션은 한국어로 정확히 대응되는 단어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네이션의 개념은 여전히 우리 사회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국가는 신이 정한 질서도 왕조가 당연히 이어받는 것도 아니라는 그리스와 로마의 비당위적 국가관, 그리고 종교 권력과 정치 권력이 분리되어 서로를 견제하던 중세 유럽의 복합적 구조를 거쳐 마키아벨리, 홉스, 로크, 루소, 계몽주의로 이어지는 근대적 사유의 진화 속에서 비로소 그 모습을 드러낸 것입니다. 반면 유럽을 제외한 대부분의 지역에서는 왕조가 곧 종교적 권위였고 지배자는 하늘의 계시를 받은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국가란 본래부터 존재하는 신성한 질서, 당위로서의 국가였기 때문에 인간이 스스로 국가를 재구성하고 권력의 정당성을 묻는 네이션적 관점이 등장할 수 없었습니다. 이 차이는 근대의 번영을 가른 가장 근본적 요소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점을 시리즈 내내 강조해왔습니다. 오늘 또 한 번 결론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네이션을 만들었기 때문에 번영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이 네이션의 원리를 망각하고 조선으로 대표되는 전근대 질서로 돌아가려 한다면 우리가 쌓아온 번영은 신기루처럼 순식간에 사라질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네이션을 이해하는 데 있어 본편 못지않게 중요한 주제이지만 시리즈 성격상 본편과 외전의 경계에 놓여있는 총과 네이션의 관계를 다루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